우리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의 영광 모든 어둠 물리치네. 누구도 주 앞에 다가설 수 없네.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오직 주의 보혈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나아가리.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음, 음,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의 영광 모든 어둠 물리치네. 누구도 주 앞에 다가설 수 없네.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오직 주의 보혈 주의 긍휼을 의지하며 나아가리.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오 주님 내가 나아갑니다. 아, 아, 음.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오 주님 내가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잘 지내고 다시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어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지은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해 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저희들도 말씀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팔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팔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아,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전쟁 중에 항복을 선언하는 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자존심도 없는 비겁한 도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사태를 잘 파악했기 때문에 나오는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대개의 경우 항복을 선언한다는 것은 적과의 싸움을 포기하고 도망치는 것이라는 부정적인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이 항복은 무작정 부정적으로만은 바라볼 수 없습니다. 상대에 따라 빠르게 항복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하고 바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라합은 이 현명하고 바른 항복을 선언한 사람이었습니다. 대체 라합은 어떤 상황에서 누구에게 항복을 선언한 것이기에 이 항복을 바르고 현명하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먼저 라합이 처한 상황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합은 여리고라는 아주 크고 강력한 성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크고 강력한 여리고라는 성 안에 소문이 하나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소문의 내용은 오늘 본문 십 절에 잘 나와 있는데요. 우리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라합과 여리고 사람들이 들은 소문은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한 소문. 그러니까 홍해를 건너고 막강한 두 왕을 쳐부순 이스라엘 사람들의 소문을 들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스라엘이 바로 여리고 코앞까지 진격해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자 여리고 사람들의 마음에는 두려움과 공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으면 정신을 잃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라합은 돌연 항복을 선언합니다. 홍해를 건너고 막강한 두 왕을 쳐부순 그 이스라엘에게 라합은 항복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러나 라합이 진짜 항복을 선언한 대상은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라합이 진짜 항복을 선언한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십일 절 말씀에서 라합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라합이 항복을 한 대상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이 소문을 들은 것은 라합 혼자만이 아닙니다. 여리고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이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라합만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라합만 항복했습니다. 그 결과 여리고 성은 무너졌고 한나의 생명도 남김없이 진멸당했습니다. 오직 라합과 그 가정만 빼고, 라합과 그 가정만 살 수 있었습니다. 그 가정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 하나님에 대한 소문은 여리고 모든 사람이 들었지만, 모두가 이스라엘을 알고 하나님을 알았지만 결국 하나님을 선택한 것은, 하나님께 두 손 두 발 들고 나아간 것은 라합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의 모든 사람은 죽었고 라합과 그 가정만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성경을 안다고, 하나님을 안다고, 예수님을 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아는 것으로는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 아는 것으로는 우리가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믿읍시다. 예수님 앞에 순종하며 예수님 앞에 순복하며 나아갑시다. 그럴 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구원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을 넘어서서, 내가 매주일 듣는 것을 넘어서서 정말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참된 구원을 맛볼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사랑한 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사랑해 주심으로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는 것으로는, 그들이 그렇게 바라보는 것으로는 온전히 구원을 이룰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믿고 정말 주님을 바르게 알아서 정말 주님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구원을 맛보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작고 연약한 우리가 정말 주님을 무엇으로 알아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알려주시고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우리가 주님을 믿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구원을 받은 라합처럼 아버지 모두가 진멸당했으나
닫혀진 마음에 주님의 사랑은 빛이 되어 만져주시고 절망의 땅에도 주님의 사랑은 그의 나라 보게 하시네. 지나간 날보다 허락한 오늘에 또 새로운 은혜 주시니 영원히 빛나는 그 사랑 안에서 나의 삶은 완성되어 가네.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교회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예배는 매주 열 시 삼십 분에, 열 시 삼십 분에 드려집니다. 우리 제 시간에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미리, 어, 준비하시고, 미리 준비하시고, 그리고 제 시간에 함께 자리에 앉아서, 어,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우리, 어, 나중에 혹은 뒤늦게 드리지 마시고 제 시간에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방역에 최선을 다해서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기승을 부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어, 도저히, 어, 잘 잡히지가 않습니다. 막 이천 명씩 넘어가다가 이제 천 명 초반대로 되니까 아, 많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매일 천 명씩 나오는 거 절대 적은 숫자 아니거든요. 영국이랑 비교하면 안 돼요. 네, 우리나라만 놓고 봤을 때 매일 천 명씩 나오는 거 정말 적은 숫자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절대 안심하지 마시고, 물론 그렇다고 두려워 떨 것도 없지만 우리가, 어, 절대 방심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방역에 힘써 동역, 어, 동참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방역, 이 코로나십구로부터 어, 어느 정도, 어, 보호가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코로나십구 방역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예배 집중 가이드 여러분들 다 받으셨죠? 네, 이 예배 집중 가이드 잘 작성하셔서 지난주처럼 선생님 또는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예배 집중 가이드 잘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하시, 잘 해주실 거죠? 네. 어, 이제 광고 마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은, 어, 코로나십구 방역에, 어, 제발 같이 좀 동참해 주시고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어, 우리 이번에 새로 나온 지침에 따르면은 시월 초까지 어, 이 사 단계가 연장되었다고 합니다. 아, 하루라도 속히 어, 좀 안정되어서 어, 우리가 같이 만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함께 현장에서 정말 집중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 날이 자꾸자꾸 뒤로 미뤄지는 것 같아요. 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다 일일이 손가락질하면서 잡아내고 욕할 수 없지만 최소한 우리는, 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이 코로나십구 방역에 최선을 다해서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알겠죠? 네, 참을 것 좀 참아주시고 견딜 것 좀 견뎌 주십시오. 네, 부탁드릴게요. 네. 네, 광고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들 예배 집중 가이드 잘 작성해서 아, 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다음 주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